낯선 나라에서 시작된 특별한 만남. 존은 미국에서 한국으로 교환학생으로 오게 된 스물두 살의 대학생이었다. 한국 문화와 언어에 매료되어 새로운 도전을 꿈꾸며 한국행을 결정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모든 것이 낯설었다. 길에서 들리는 한국어는 알아듣기 어려웠고 메뉴판을 읽는 것조차 큰 도전이었다. 첫 수업에 들어가서는 한국어 강의 내용을 따라가기 벅차서 고개를 숙인 채 나왔다. 그의 하루는 점점 외로움과 좌절감으로 채워졌다. 그러던 어느 날 대학 국제학생센터에서 주최한 환영회에서 한국인 멘토인 수진을 만났다. 수진은 유창한 영어로 존을 맞아주며 처음 본 순간부터 그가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 알아챘다. 그녀는 어린 시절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했던 경험이 있어 존의 상황을 깊이 이해했다. 그녀 역시 영어와 문화 차이로 인해 외롭고 힘들었던 순간이 많았다. 그런 공감이 수진을 자연스럽게 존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게 했다. 수진은 존에게 한국어 공부를 도와주겠다고 제안했고 두 사람은 매주 학교 도서관에서 만나 공부를 시작했다. 존은 서툰 발음으로 안녕하세요를 반복 연습하며 웃음을 터뜨렸고 수진은 인내심을 가지고 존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했다. 존은 처음에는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단순히 학업의 일부라고 생각했지만 수진과 대화하며 한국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녀는 그에게 한글의 아름다움을 알려주었고 함께 한강을 걸으며 한국의 사계절을 느끼게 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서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존은 수진의 배려와 따뜻함에 매료되었고 수진은 존의 진심 어린 노력과 순수함에 마음이 열렸다. 하지만 두 사람은 현실적인 문제에 직면했다. 존의 교환학생 기간이 끝나가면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었다. 수진은 그를 놓아줘야 한다고 생각하며 일부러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반면 존은 돌아갈 날이 다가올수록 자신의 감정을 깨닫게 되었고 그와 동시에 결정을 내렸다. 내가 돌아가더라도 우리 관계는 끝나지 않을 거야. 다시 돌아올게. 존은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도 한국으로 돌아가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그는 미국으로 돌아가 남은 학기를 마친 후 한국에서 직장을 구하기 위해 한국어 공부를 이어갔다. 수진 역시 자신의 길을 걸으며 서로의 꿈을 존중했고 두 사람은 장거리 연애를 이어갔다. 일 년 후 존은 한국으로 돌아와 서울에 자리 잡았다. 그는 수진과 함께 도전과 성장을 거듭하며 서로의 언어와 문화를 배우고 각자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새로운 세상을 소개했다. 그들은 단순히 연인이 아닌 서로의 스승이자 동반자가 되었다. 결국 두 사람은 결혼하여 한국과 미국 문화를 잇는 가족을 만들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히 로맨스를 넘어 서로의 차이를 받아들이고 성장의 기회로 삼는 법을 보여주었다.